오케이. 오케이. 제가 이제 그 숙제를 이렇게 채점을 해보면 어, 이분 굉장히 잘하시는데 라는 분이 있어요. 뭐 잘 맞는데 이런 분이 있어요. 근데 어, 제가 생각할 때 그분이 그 정도의 실력이 아닌데 분명히 저는 채점해보면 바로 알거든요. 근데 이 그 숙제에 공을 많이 들이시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숙제를 할 때 뭔가 찾아본다거나 뭔가 열심히 해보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분이 있고, 물론 이제 제출해 주시는 것만도 정말 감사한데 약간 아는 거는 이제 풀고 모르는 거에 대한 고민이 짧게 느껴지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좀 그런 시간을 길게 가져가야 되니까 제가 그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팁이 수학 이 공부 시간을 저녁에 배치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진짜. 그래서 저녁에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장소에서 하시다가 안 되시면 집으로 갖고 가셔서 그걸 끝까지 하고 주무시고 여기서 차라리 좀 졸으셔도 돼요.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나. 어, 특히 도형 문제는 여러분 제가 이 한참 이 그 막 이렇게 막, 막 가르칠 때는 여기에 대한 질문을 절대 받지 않았어요. 도형 문제는. 왜냐면 제가 못 풀까봐 받지 않았습니다. 근데 <laughs> 아 그건 아니고 제가 예전에 부산에서 여러분 그 이 재수학원 선생님으로 시작을 했는데 학원 강사 일을 그때 이제 모르면 용감하다고 상당히 학생들에게 불친절했어요. 제가 거의 싸가지 없는 뭐 거의 미친놈처럼 다녔어요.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도저히 저를 용납할 수 없을 정도의 싸가지였습니다. 말이, 되, 말이 됩니까? 수업 듣는 학생들한테 도형 문제는 저한테 질문하지 마세요. 뭐 이러고 붕신, 붕신도 아니야. 그리고 뭐, 뭐, 그, 그, 지금 한 팔 년 전, 구 년 전 얘기인데. 근데 원래 그거 아시죠? 사람이 싸가지가 없어 보이면 뭔가 있어 보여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오히려 학생들이 굉장히 저를 막 이렇게 막 그 동경하고 뭐 이게 근데 제일 실력이 없을 텐데 아무것도 모를 텐데 그 뭐 그런 거 아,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근데 이제 그때 그 어떤 그 학생이 저, 저를 과도하게 맹신하는, 지금 너무 부끄러운데 지금 그 학생한테 그 삼수하시는 분이었는데 그분이 이제 감기로 조퇴를 하실 때, 그러니까 지금 잇올 스파르타 있죠. 부산이 잇올 스파르타가 부산에서 시작했는데 그 제가 그 부산 본점에서 처음에 그 근무를 시작했어요. 이게 남천동이라는 데인데 거기서 이제 처음으로 했는데 어쨌든 저한테 이렇게 종이를 갖고 왔는데 그 도형이 딱 보이는 거예요. 딱 봤는데 제가 꺼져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그 저기 그 그 그 삼수한 여학생 그분이 굉장히 안절부절하면서 아 선생님 근데 이거 좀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그래서 근데 진짜 무슨 말 알겠죠? 이러면 왠지 왠지 뭔가 있어 보인다는 거예요. 이렇게 싸가지 없으면 친절하면 오히려 좀 거부감이 드는데 그래서 이제 종이를 봤더니 이 종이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거야. 무슨 말 아시죠? 지우개를 너무 많이 지우면 이게, 이게, 이게 구멍이 뚫려요, 여기에. 그래서 제가 가르쳐줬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은 결국 그 삼수란 이유가 한의대 지원이었는데 수학이 삼 등급이었다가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고 한의대를 합격합니다. 결국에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지우개로 구멍 뚫릴 때까지 지우려면 한 이십 번은 지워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렇게 자기가 좀 약간 들이댔을 때 뭔가 얻어지는 게 있는 게 이 도형 단원이 아닌가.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좀 그런 시간을 좀 가지셔야 되는데, 근데 저는 완전히 이해하는 게 수학만 시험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일정이 다 있기 때문에 좀 어려운 걸 아니까 꼭 여러분 앞으로 수학 숙제를 저녁 식사 이후로 배정을 해서 끝까지 그거를 해결을 해보는 게 필요하겠죠. 근데 이제 그렇게 내 또 너무 막 부담드리면 안 되니까. 자, 여러분 제가 주의, 주요 사항에 대해서 메모할 사항만 수업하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문제는 이 문제는 뭐가 주, 어, 죄송합니다. 이 문제는 뭐가 중요하냐면 이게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란 거죠. 이 에이비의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다. 근데 이 루트 오다. 그럼 제가 지난 시간에 그 두 점 사이의 길이가 자주 나오는데 그렇게 나왔을 때 어, 비율 관계로 생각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면 여기가 이 케이일 때 여기가 케이고 그때 여기가 루트 오가 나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지금 이게 기울기가 이분의 일일 때의 비율 관계예요. 근데 지금 여기가 이 루트 오라는 거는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의 길이가 이라는 거예요. 그 직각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근데 이 사이의 거리가 일이에요.
지금 이 평행이동, Y축의 평행이동이. 그래서 이 사이의 거리가 일이 됩니다. 여기는 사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의 좌표를, A의 좌표를 T, 뭐 L이라고 두면 여기 이 점의 좌표가 중요했어요. 왜냐면 한, 한 곡선 위에 있는 좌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점의 좌표는 T 플러스 사, L 플러스 일이라고 둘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한 곡선 위에 여기 이 곡선에다가 얘를 대입하면 얘가 나오고 얘를 대입하면 얘가 나온다. 그러면은 미지수가 두 개이고 식이 두 개가 나오니까 연립을 하게 되면 바로 티엘을 구할 수 있어요. 그럼 티엘을 구하면 이제 넓이를 구하는 거는 어, 쉬운 일이죠. 방금 이, 이 부분 좀 중요했고 여기도 이제 그런 내용이 중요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여기를 T, L이라고 해볼게요. 제가 아까 방금 여기서 뭐가 중요하댔죠? 한 곡선 위에 있는 두 점을 한 곡선, 그러니까 A랑 B를 구한다고 해서 이 게임이 끝나는 게 아니라 A랑 이 점의 좌표가 중요하다고 했는데 한 곡선 위에 있는 두 점의 좌표를 구하면 끝이에요. 이 문제는. 그러면 이제 T, 여기를 T, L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의 좀 차이가 있는 게 여기를 여러분 할 때, 하실 때 T, 로그 이 티 마이너스 A라고 잡으시면 안 돼요. 이, 이해되시나요? 제 말 무슨 말인지? 이걸 과감하게 T, L이라고 잡아주세요. 무슨 말이냐면 T를 이게 지금 이 B라는 점이 이 곡선 위에 있다고 해서 X좌표를 T라고 놓고 Y좌표를 X에 T를 넣은 거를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이, 이걸 넣으면 너무 길고 사실 이 문제를 풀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이 점의 좌표를 T, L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럼 T, L이라 잡으면 여기는 T, L 플러스 팔이 돼요. 그쵸? 그렇게 되겠죠? T, L 플러스 팔이 돼요. 왜냐면 지금 이 거리가 팔이라고 제 기억에 아닌가? 네, 팔이라고 에이비의 길이가 팔이다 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 길이가 뭐라고 나와 있어요? 이 루트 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이 루트 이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그때 말씀드린 게 두 점 사이의 거리, 이런 대각선의 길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길이를 보면 밑변 높이로 바로 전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여기가 이 루트 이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서 여기의 점의 좌표는 티 마이너스 이, 엘 플러스 이가 돼요. 여기서 이를 빼고 여기서 이를 더하면 그 좌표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제 이 곡선 위에 두 점이 나왔어요. 이 곡선 위에 두 점의 좌표가 나왔습니다. 차례대로 대입하면 T와 L을 구하면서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죠. 이 문제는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요 문제도 제가 볼 때는 지금 여러분 좀 차분한 마음만 있으면 제가 볼 때 풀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런 문제는 좀 꿀인 게 어, 이런 게 미지수가 아니라면 꿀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다 차분하게 십, 십, 여기는 항상 지나는 점이니까 일, 영. 그래서 이 높이가 구니까 이 길이만 여러분들이 위에서 아래로 빼면서 그 차이를 잘 보시면 되는데, 이게 약간 그 진입장벽이 있어요. 도형이 이렇게 있으면 차분하게 풀어보시면 풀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좀 부족한, 설명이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 옆에 육 번이랑 좀 마찬가지의 문제. 칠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칠 번에 이 무게중심이라는 말 때문에 약간 헷갈리실 수 있는데, 무게중심은 여러분 당연히 엑스좌표의 세 개의 합이 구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지금 일이니까 어, 얘랑 얘랑 엑스좌표가 같은데 같은 거 케이, 케이 이를 더하면 구가 된다. 케이가 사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그것만 알면 어, 잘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쭉 넘어가서 이제 요 문제, 요 문제가 여러분 이제 보시면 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넓이 맞죠? 지금 문제에서 에이비씨의 넓이와 그 다음 비씨디의 넓이 맞죠? 근데 이 두 개의 삼각형은 똑같은 게 있어요. 똑같은 게 뭐죠? 높이의 높이. 높이는 지금 똑같죠? 에이비씨를 구할 때도 이 밑변 곱하기 높이. 그 다음에 비씨디의 넓이를 구할 때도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밑변이 동일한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그 동일한 상황에서 그 넓이의 차가 팔이다. 그러면은 여러분 이 문제 이제 계산하실 때 어, 이 길이랑 이 길이는 여러분 몇 차이가 나냐면 일 차이가 나게 돼요. 여기가 K면 여기는 K 플러스 일이 됩니다. 왜냐면은 P를 대입하면 실제로 대입해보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약간 그 상황을 보면 좀 어려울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 밑변의 길이의 차가 K랑 K 플러스 일 차이가 나는데 넓이는 팔 차이가 난다. 그럼 이 길이를 알 수 있는 거죠. 팔이란 걸 여러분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좀 적용해 주시면 된다. 이제 너무 빨리빨리 넘어갈 수 있는데 어, 제가 볼 때는 어, 여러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문제는 제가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요거, 요거 한번 볼까요? 네. 이런 부분이 좀 약간 식 세우는 게 중요한데, 여러분 그 지난 시간에 제가 y좌표가 이렇게 정해져 있을 때 제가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렸죠?
역, 그렇죠. 거꾸로 바로 쏘면서 역함수에다가 k 대입하고 역함수에다가 k 대입한다. 그럼 약간 그러면은 시간 소비가 줄어요. 왜냐하면 지금 얘는 이의 x제곱의 역함수잖아요. 그럼 이의 x제곱의 역함수는 로그 이엑스예요. 그럼 여기는 로그 이케이 바로 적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제곱의 역함수. 여러분, 이건 조금 말이 어려울 수 있는데 이거 실제로 구하면 근데 뭐 금방 구할 수 있죠. 왜냐면 요거의 역함수는 로그 이엑스 플러스 이가 되겠죠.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게 뭐였냐면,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게 x축으로의 평행이동과 역함수는 y축으로의 평행이동이 같다라고 했어요. 근데 얘가 지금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돼 있으니까 당연히 얘는 어디로 평행이동 되겠어요? y축으로 평행이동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여기에 역함수는 로그 이엑스고 여기에 역함수는 로그 이엑스 플러스 이니까 여러분 그런 뭐 좌표들은 쉽게 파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이 문제는 제가 좀 약간 더 어렵게 생각한 게, 제가 좀 빨리 보다가 실수한 게 여기서 여기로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됐으니까 당연히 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이 문제, 이 문제 잠깐 여러분 봐볼게요. 십삼 번. 자, 자 여러분 지금 이 y는 이의 x제곱과 y는 로그 이엑스가 서로 역함수 관계인데, 그럼 바로 좀 약간 y는 x의 대칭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근데 문제에서 이제 쾅 때리는 게 이게 지금 등변사다리꼴이래요. 그러니까 이 두 변의 길이가 같다는 거죠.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은 게 등변사다리꼴이다. 근데 등변사다리꼴의 성질은 또 얘랑 얘랑 평행하거든요. 등변사다리꼴, 사다리꼴이, 사다리꼴에 속하잖아요. 근데 사다리꼴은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을 사다리꼴이라고 해요. 근데 여러분, 평행이란 말이 나오면 무조건이란 말을 쓰면 안 되지만 무조건 닮음이에요. 이게 평가원에서 평행이라는 말이 딱 나, 떴다. 그러면은 무조건 닮음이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그럼 이제 사다리꼴의 그, 그 뭐지? 그 의미 안에는, 이 사다리꼴이라는 말의 의미 안에는 평행이 내포되어 있는데, 근데 이제 이 평행이란 말이 나오면 닮음을 생각해야 되는데, 지금 문제에서 이제 딱 꽂는 거죠. 그게 어떻게 꽂았냐면, 이 삼각형 오비디의 넓이가 삼각형 오에이씨의 넓이의 네 배다. 그럼 넓이를 구하란 말이 아니에요. 지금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비율이 중요하지 넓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계속 생각하셔야 돼요. 비율이 중요하지 넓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 대 이 삼각형의 넓이가 일 대 사라고 했을 때 잘못 생각하면 이 삼각형 넓이 구하려고 하고 이 삼각형 넓이 구하려고 하는 걸로 풀이가 잘못 진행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이 삼각형 대 이 삼각형은 닮아 있는데 넓이의 비가 일 대 사니까 닮은 비는 몇 대 몇이다? 일 대 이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A의 X좌표를 T라고 했을 때 B의 X좌표는 뭐가 된다? 이티가 되고 A의 Y좌표를 L이라고 했을 때 B의 Y좌표는 뭐가 된다? 이엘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T, L과 이티, 이엘을 지난다. 제가 아까 곡선 위의 점이 두 개의 점이 나오면 문제를 풀린다라고 했어요. 그럼 T, L, 이티, 이엘 대입하면 T랑 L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어, T분의 L이 M이니까 M의 값을 구할 수 있고, 여기는 구태여 구하려면 구할 수 있지만 구할 필요가 없는 게 기울기가 일인 직선의 대칭인 직선의 기울기의 곱은 일이에요. 그러니까 M과 N이 서로 역수관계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찍더라도 정답은 이미 이 번이랑 오 번 사이, 이 번이랑 사 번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이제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이란 게 보일 거고, M과 N이 역수관계이니까. 그 다음에 삼과 삼분의 일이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찍어도 이 번 아니면 사 번이라는 게 답이 좀 보이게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 그 저기 메모해 놓으시고 중요한 문제였으니까 보시고, 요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십사 번 넘어가고요. 네. 좋습니다. 제 생각에 이제 이 십, 십오 번 문제 같은 경우에도 조금 어, 이렇게 앞에서 털리다 보면 이런 것도 막 귀찮아서 에이씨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까보고 나, 까보면서 풀기 시작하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지금 이거는 좀 진입장벽이 여러 개의 점이니까 그래 보이는데 그냥 용기 있게 뭐 여기에 좌표를 미지수로 설정하면서 천천히 이렇게 풀어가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꼭 한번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 십육 번 문제 어, 넘어가겠습니다. 십칠 번 문제. 이런 문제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이걸 봤을 때도 이 길이랑 이 길이의 비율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딱 봤을 때 삼각형의 넓이 분의 사각형의 넓이라고 생각했을 때 삼각형의 넓이 물론 구하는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셔도 되는데 이 비율이 좀 정해져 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유념하시면서 푸시면 되고, 그거 모르시더라도 찍으면서 푸시면 어, 풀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네, 일단 제가 넘어갈게요. 일단 십팔 번.
십팔 번 문제는 이렇게 나온, 여기가 중요한 문제가 여기 밑에서 두 번째 줄에 오씨에이의 넓이와 에이씨비의 넓이가 같다. 여러분 보시면 오씨에이가 여기에요. 여기 이 삼각형. 두려움을 좀 걷, 어, 두려움을 좀 걷어내고 보셔야 됩니다. 오씨에이가 여기고 그 다음에 에이비씨가 이거예요. 근데 오씨에이의 넓이와 에이씨비의 넓이가 같다는 거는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다는 거죠. 지금 그래야지 이게 높이가 똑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밑변의 길이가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으면 A의 X좌표의 두 배가 B의 X좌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B의 X좌표가 지금 T라고 돼 있으니까 A의 X좌표는 이분의 T가 돼요. 근데 이분의 T라는 점은 이 그 두 그래프의 교점이기 때문에 이분의 T를 양쪽에 대입해도 그 등식이 성립한다는 중요한 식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시고, 두 번째가 그 넓이가 이라는 걸 또 이용해 줘야 돼요. 근데 넓이가 이라는 거 어떻게 이용할 건가? 얘가 얘를 밑변으로 보면은 굉장히 어려워요. 얘를 밑변으로 보면 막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 파란색 삼각형을 보시면 얘를 밑변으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얘를 밑변으로 생각하시면 높이는 얘가 돼요. 근데 아까 제가 여기에 이분의 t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 높이가 이분의 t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식 하나가 더 나오게 되면서 이제 문제를 좀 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제 생각에 수능 시험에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은 제 기억에 한 번도 안 쓰인 것 같아요. 평가원이나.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넓이를 생각하면 좀 위험하다. 제가 너무 빨리 넘어가서 좀 죄송한데 이해되시죠? 이걸 밑변으로 생각하시면 이 거리를 구해야 되거든요. 그런 풀이는 좀 지양하는 편이 좋다. 이걸 밑변으로 생각하시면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여러분 좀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안 좋죠? 지금 좀, 네. 십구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 기울기를 잘 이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 문제에서 어, 이 길이랑 이 길이를 알려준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이 길이가 오고 그 다음에 이 길이가 오다. 이렇게. 근데 이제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수선을 제가 내려볼게요. 수선을 이렇게. 이게 최대인가? 네, 수선을 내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의 길이를 제가 t라고 해볼게요. t. 그럼 여기의 길이는 몇이 될까요?
어, 어, 여기의 길이는 오 마이너스 티고, 감사합니다. 여기의 길이는 오 마이너스 티고, 이 길이는 뭐가 될까요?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이티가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의 길이는 이티다. 이렇게. 근데 여기 길이가 오다. 근데 이게 지금 직각삼각형이니까 밑변 오 마이너스 티, 높이 이 티, 빗변 오 라고 하면은 피타고라스의 정리로 이 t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비율 관계가 이제 열리게 되고, 그러면 여러분들 아마 이 문제를 푸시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시작이 되게 중요했습니다. 요거. 어, 여기 이 문제도 이제 보시면 어, 씨에이를 기울기에 집중해야 돼. 근데 기울기에. 자, 씨에이를 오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이랬어요. 이 점이. 아, 외분. 그럼 이게 오 대 삼이면 결과적으로 몇 대 몇이냐면 이 길이 대 이 길이는 이 대 삼이 된다고요. 이 대 삼. 근데 이런, 이런 이 대각선의 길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걸 이 대 삼으로 봤으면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A의 좌표가 이티고 D의 좌표가 오티다. 이렇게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그 계산을 하실 때도 이걸 t라고 잡지 마세요. 이걸 t라고 잡으면 여기 분수 나와야 돼요. 그럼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과감하게 이 대 삼이라고 배웠, 그 체크했으면 이티, 오티라고 이렇게 매겨줍니다. 근데 이게 y는 삼 엑스 위의 점이죠. A가 천천히 A는 y는 삼 엑스 위의 점이기 때문에 A에 이티를 x에 이티를 대입하면 y가 육 티가 되게 돼요. 여기는 이제 육 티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여기는 영이 되고요. 그러면 이 티, 육 티와 오 티, 영을 지나면 x가 삼 티 증가할 때 y가 육 티 감소하기 때문에, 다시 x가 삼 티 증가할 때 y가 육 티 감소하기 때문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직선의 방정식이 y는 마이너스 이 엑스로 시작하고 오 티를 넣었을 때 영이 돼야 되니까 플러스 십 티가 됩니다. 그럼 여기에 점의 좌표가 영, 십 티라는 거를 어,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기울기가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기울기가 삼인 거랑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에요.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B라는 점은 이 파란색인 이 선과 y는 삼 엑스의 교점이거든요. 얘랑 얘를 연립하면 어, 넘기면 삼분의 십 엑스가 십 티가 돼요. 삼분의 십 엑스가 십 티가 되면서 여기가 삼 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 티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A, B, C의 좌표가 나오게 돼요. 영, 십 티, 삼 티, 구 티, 이 티, 육 티. 그러면 이제 이 넓이를 구하는 건 직각삼각형의 넓이니까 어, 구하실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게 좀 중요하지 않나. 이게 제가 풀어보면 여기 이 대 삼이라고 놨을 때 여기를 t라고 놓고 여기를 이분의 삼 티라고 놓으면 물론 그래도 풀 수 있겠지만 약간 더디거든요. 그래서 좀 크게 크게 잡아주시는 게 좀 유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케이. 이것도 비, 지금 오에이, 오비가 루트 삼 대 루트 십구다. 이거 비율 관계가 굉장히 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왜냐면 여기 이게 여러분 y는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라고 나오는데 이거 특수각이에요. 육십 도. 여러분들 이, 이제 이런 거를 이용해서 그 비율 관계에 따라서 설정해 나가는 게 좀 중요합니다. 네. 이런 거는 이 이십삼 번 같은 문제는 어렵지는 않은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도형 문제 계속 풀다가 털리면 이 문제도 또 똑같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으니까 좀 차, 천천히 문제를 풀어보셔야 됩니다. 여기 A의 좌표부터 적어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십사 번도 괜찮습니다. 넘어갈게요. 이십오 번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넘어가는 문제들이 좀 약간 특별한 아이디어 없이 그냥 전부 좌표들을 구해서 천천히 계산해 보시면 풀 수 있는 문제들은 제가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십육 번 문제를 이제 보셨을 때 이십육 번 이 문제도 마찬가지죠. 왜냐면은 어 지금 문제를 풀 때 아이디어가 전혀 필요 없는 문제거든요. 왜냐면 여기 좌표 찍고 여기 좌표 찍고 여기 좌표 찍고 여기 좌표 찍고 그 시키는 대로 찍은 다음에 그 문제를 차분히 읽어보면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여러분 꼭 한번 안 푸셨다면, 왜냐면 이게 후반부가 당연히 어렵다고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물론 어려워요. 제가 이거 구성을 할 때 그 난이도 오름차순으로 배열해요. 정답률로 배열합니다. 정답률이 이제 낮은 거가 뒤에 있는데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주관식은 정답률이 낮아요. 그냥 찍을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제가 분류를 할 때에 후반부에 있는 문제가 주관식이 많은데 그건 실제로 어려운 문제일 수도 있지만 주관식이기 때문에 좀 정답률이 낮은 경우가 있어서 그걸 좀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오늘 여러분 수업 아침에 좀 일찍 와서 오늘 수업 준비할 때 이거 보고 좀 죄송했거든요. 똑같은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 근데 이제 이거는 약간, 약간 너무 좀 오래된 거 아닌가. 요거는 좀 간단히 그냥 하고 넘어가셔도 좋지 않을까. 왜냐면 뭐 디귿 같은 문제를 봤을 때 약간 좀 어이없거든요. 디귿에 피큐가 팔분의 일인 K의 개수가 두 개이다. 당연히 두 개입니다. 왜냐면은 사이값 정리로 이게 피큐라는 게 결국 이 두 그래프의 y값의 차이인데 왼쪽에서 팔분의 일이 하나 있을 거고 당연히 오른쪽에서 팔분의 일이 하나 있겠죠. 이게, 이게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이게 이렇게 지금 가는 거거든요. 스캔 나와서 여, 어, 아! 여기서 거리가 영이고 왜 오른쪽에 팔분의 일이 있고 왼쪽에 팔분의 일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이런 게 요즘이랑 너무 거리가 멀어서 요거는 제가 좀 후회했고요. 넣은 거를. 이십구 번은 괜찮고 삼십 번도 제가 볼 때는 괜찮습니다. 여기까지가 여러분 지난 숙제 내용이었고, 제가 요거에 그 거든, 걷는 거를 그 오늘 내실 분들은 내세요. 근데 자기가 충분히 풀어봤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오늘 내시고, 어 근데 조금 약간 내가 시간이 좀 부족해서 다 풀지 못했다 그러면은 다 풀고 내세요. 왜냐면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이제 이 테마들을 다 하고 모의고사 실모반으로 전환됐을 때 이제 이 테마를 다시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저에게 질문을 하거나 그렇지 않은 이상 이제 넘어가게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문제는 출제가 어 네. <laughs> 출제가 확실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전화가 와 있는 문제가 있어요. 전화가 지금 이미 와 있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그쵸? 여러분도 동의하시죠? 십, 아니, 동의 안 하시나요? 네가 어떻게 알아? 물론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이 문제를 안 내면 어떤 문제를 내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십일 번, 십이 번 여기 안에 들어오는 문제라서 진짜 제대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내실 분들은 저한테 내주시고 쉬는 시간에 있다가 안 내셔도 괜찮습니다. 다음 시간까지만 내주시면 좋겠다. 잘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제 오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